안녕하세요. 마콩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조금 늦은 시간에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. 근데 찬 공기가, 찬바람이 살짝씩 불어줍니다. 오늘은. 오늘 새벽에는 제가 창문을 닫고 잤습니다. 거실 창문을. 썰렁한 기가 들어서 날씨 기온 변화가 또 이렇게 생깁니다. 일단 온도가 막 그렇게 낮은 온도는 아닌데 공기가 약간 서늘한 공기 그랬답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여기를 늦게서 올라와 봅니다. 햇빛이. 호야 보세요. 호야가 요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요것도 올라왔네요. 오, 색감이 이 다육이로 치면 얘도 <laughs> 금인가요? 호야금. 이렇게 색깔 보세요. 아우, 어제 물을 좀 듬뿍 줬더니 물을 먹고, 아이고, 가루 깍지가 있나? 가루 깍지가 있나? 공기가 서늘합니다. 바람이 불어요. 서늘한 바람이. 지금 29도, 습도 40도네. 근데 좋아요. 상쾌하니. 오, 서늘한 바람이 붑니다. 저 멀리 하늘도 푸르르고. 오. 제법 찬 공기가 바람이 살짝 불어줍니다. 태양은 뜨거울 것 같아요. 요 햇살 아래 잘 있습니다. 얘도 제가 호야가 두 개 있는데, 세 개 있죠? 하나 더 구입해서. 요 아이도, 얘도 이게 새로 나온 새초. 예뻐요. 얘도 지금 새순이 이렇게 나옵니다. 대를 올려주면서 이렇게 줄기가 올려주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
햇살이 비춰지니까 다육이가 조금 더 이런 시간에 이렇게 찍어보니 다육이가 조금 더 밝아 보이긴 합니다. 아우, 요 아이도 색감이, 얘는 빰뜨기가 돼서, 오, 이 나름 살짝 여기 잎장 끝에가 터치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오, 강사님님 못노 <laughs> 당첨. 아, 그래, 너도 여기 좀 바퀴 좀 가 있으라. 제가 어제 저녁에 상면으로 요 아이들을 그냥 물을 조금씩 살짝 한 바퀴씩 이렇게 또 돌려줬답니다. 그랬더니 아우, 근데 어제 여기 요 아이가 잎장이 두두두두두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몇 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기에는 멀쩡한 것 같은데 이렇게 무름 같아요. 무름. 요 아이가 잎장이 두두두. 근데 뭐 아직 크게 보시면 여기 안에 또 떨어져 있죠? 여기 잎장이 이렇게 손대면 떨어져요. 얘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이 여기에서 지금 잎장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게 지금 몇 개가 떨어졌습니다. 이렇게. 아, 더위에 얘네가 지금 이 더위에 견뎌주는 것만 해도 기특하죠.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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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우, 얘는 또 물이 고픈가 봐요. 고기가 힘이 없어요. 꽃대는 이렇게 또 올려주면서 물 좀 먹어야겠어요. 여기도 어제 제가 좀 저면을 해준 아이들. 아, 저기 5단 선반에 제일 꼭대기에 있던 아이들인데 얘네가 거기서 햇볕을 막 너무 가까이서 받아서 아우 목이 말라서 제가 이렇게 저면을 밤새 그냥 해줬답니다.
물 반응이 올라옵니다. 어제 좀 몰랑몰랑 하더라고요. 그래서 먹어라 하고 밤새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저면을 해줬답니다. 이렇게 또 요 아이들 물을 좀 빼서 여기 오늘은 여기 그늘에다가 좀 둘 예정입니다. 오, 요 아이들 요 끝에 잎장에 요 색감이 또 이렇게 살짝 올려줍니다. 오늘도 햇빛이 많이 뜨거울 듯 싶습니다. 바람이 불어줘서 요 아이가 화상을 좀 입었습니다. 끝자락에 화상을 저 아이랑 여기 마디바가 제가 집을 비웠었잖아요. 얘를 자세히 보니까 여기 끝에가 화상을 입었습니다. 여기 이뻤는데 여기도 나오면서 요건 이제 하엽으로 지겠죠? 보시면 요 둘레가 요렇게 화상을 입어서 다행이에요. 여기가 생장점의 화상이 아니어서 생장점은 프릴이 예쁩니다. 여기는 하엽으로 내려앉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밭대기는 푸르딩딩 푸르딩딩 합니다. 오늘도 대나무 잎이 뜨거울 듯 싶습니다. 바람 살짝 불어줘서 좋긴 한데, 요 아이가 이 가닥이 녹기라니, 얘를 잘라줘. 여기가 자꾸 다쳐서 여기 끝에가 자꾸 닿으니까 다치고 막 그래서 요걸 잘라줄까. 수형이 축 늘어져서 예쁘긴 한데 여기 수형에서 또 이렇게 자고 나오는 거 보세요. 킹 마이더스. 이렇게 잘 있습니다. 뜨거울 것 싶습니다. 뜨거울 것 같아요, 오늘도. 오늘도 뜨거울 것 같습니다.
아우, 바람이 불어서 좋습니다. 바람이 이렇게 불어주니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 호야가 제가 나중에 구입한 아이죠. 아우, 애숭이에요. 얘 또 하나 또 줄기를 올려줬네요. 칼라감이 이뻐요. 얘는 잎장이 얇아서, 애기라 잎장이 얇아요 아직. 아유, 이렇게 또 오늘 제가 영상을 켜서 이렇게 눈맞춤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호야, 저의 호야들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아우 더위랑 다육만들 더위랑 화이팅 해보아요. 감사합니다.